아직도 오버씨를 구독하지 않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니까 많이 눌러주세요. 국방부가 발표한 2022 국방중기계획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국방예산이 향후 5년 내 70조를 돌파할 것이고 2023년 이후부터는 일본의 국방예산을 큰 폭으로 앞지를 전망이라는 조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국방부가 발표한 국방중기계획은 향후 5년간의 국방정책과 사업 추진계획을 구체화하는 자료로 우리나라는 1980년부터 매년 하반기에 발표하고 있는데, 그동안 국방예산만 놓고 봤을 때는 일본이 57조 5,709억 원으로 한국에 비해 근소한 차이로 앞서 있었으나 일본이 내년 예산을 2.6% 증액한 데 비해 한국이 4.5% 증가한 예산을 편성하고 앞으로 6%의 증액을 예고하면서 사실상 GDP뿐만 아니라 국방 예산도 한국이 일본을 초월하게 될 전망입니다. 현재 국방부의 발표 자료는 이달 초부터 국내에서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데, 국방 예산 증액이 자주국방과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국민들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지지하는 여론이 있으나 반대로 국방비가 조세 부담을 가져올 것이라며 평화통일시민행동대를 중심으로 지난 1일 512차 수요 평화촛불 집회가 열리기도 했었습니다. 나아가 대한민국의 국방예산 편성은 현재 일본에 전해지면서 많은 일본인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상황인데, 앞서 한국의 GDP가 일본을 추월할 것이라고 전망했던 아사히 신문과 교도통신 등의 매체들은 이번 국방 예산에 대해 과거에는 한국의 국방 예산이 일본의 3분의 1 수준이었지만 23년부터는 한국의 역전이 확실시된다라고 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해당 소식은 대만에도 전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과거 2018 대만 민의기금의 여론조사에서 일본에 대한 호감도가 84.6%에 달하며 대중압박을 위해 일본의 함정을 대만 해협에 배치시켜야 된다고 주장했었던 대만은 현재 한국의 이전에는 일본과 대만의 군사동맹을 강조했던 기사들이 줄을 이었다면 현재는 한국의 국방력에 대해 관심을 드러내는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대만의 네티즌들은 한국의 국방예산 증액과 관련된 기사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지 관련 기사들에 달린 댓글들을 바탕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핵무기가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강해질 수 있습니까? SLBM이 핵무기에 대적할 수 있는 군사장비인가요? 대만의 정치와 경제는 오랫동안 미국과 일본 및 기타 국가에 의해 통제되었습니다. 이젠 우리도 한국처럼 스스로 힘을 길러야 합니다. 40년 전 대만 여자들은 서양 남자와 결혼하는 것을 좋아했는데 이젠 한국 남자들과 결혼하는 것이 인기가 높네요. 나는 예전부터 일본보다 한국을 좋아했습니다. 한국의 K-팝, 아이돌, TV 프로그램, 한국 음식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입니다. 대만의 언론 조작이 많은 것처럼 한국도 똑같을 것입니다. 한국이 일본을 앞지를 확률은 대만이 미국을 앞지를 확률과 비슷합니다. 한국인들은 나쁜 사람이 아니라 냉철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인들만큼 친절하지는 않지만 경제와 안보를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사람들입니다. 한국의 국방 예산이 늘어난다는 것은 우리에게 희소식입니다. 대만, 한국, 미국, 일본은 중국의 만행이 멈추는 날까지 동맹입니다. 지금은 군 문제보다 코로나 방역에 신경 써야 할 시기입니다. 한국의 경우도 폐업하는 상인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미국은 자꾸 무기 구매를 강요해서 짜증납니다. 차라리 한국과 동맹을 맺어서 중국을 없애버리면 안 되나요? 국방비의 많은 부분을 투자한다고 해서 평화가 유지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한국과 대만, 이스라엘은 매년 많은 국방비를 소모하지만 위태로운 상태잖아요. 국가적으로 중국 문제를 처리하는 것이 시급하지만 한국도 국방과학과 항공우주 기술이 발전하면 우리를 위협할 것 같습니다. 일본은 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 아닌가요? 어떻게 한국의 군대가 일본보다 강력해질 수 있습니까? 한국인들은 다른 나라에 의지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 나라를 강하게 만듭니다. 그들과 협력하면 한국이 대만을 강하게 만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군대 문제나 중국의 전쟁 선포는 크게 신경 쓸 일이 아닙니다. 우리에겐 미국이 있고 중국은 절대로 미국을 이길 수 없습니다. 현 시점에서 미국이 우리의 든든한 지원군이라는 사실은 동의합니다. 하지만 전쟁이 났을 때 대만이 하와이처럼 미국의 섬이 될까봐 걱정스럽습니다. 멍청한 정치인들은 한국에 대한 모욕을 멈추십시오. 중국이 5년 내에 침략한다는데 5년 후에 한국과 일본의 수준이 벌어진다고 하잖아요. 한국은 국방비를 늘려서 항공모함에 탑재할 전투기를 수입할 것입니다. 어쩌면 일본과 비슷한 수준의 국방력을 자랑할지도 모릅니다. 한국이 일본보다 강해진다고 하더라도 국민당이 일본의 은혜를 배신하는 것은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대만의 경제 번영과 문화 발전이 누구 덕분인지 하나님은 알고 있습니다. 한국이 우리보다 강하다는 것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과거에 한국이 대만을 배신하지 않았다면 대만도 지금처럼 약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번에 84억 달러로 장거리 미사일을 양산할 때 한국의 협조를 받아서 제주도에도 미사일 지휘소를 설치하는 게 어떨까요? 등의 다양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만의 네티즌들은 한국의 국방예산 증액이 대만에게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고, 한국이 일본을 앞지른다는 사실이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나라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첨단 기술에 적극적인 투자를 펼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아무쪼록 국내에서 국방예산 증액을 반대하는 목소리도 큰 만큼 국민들의 소중한 세금이 적재적소에 쓰이길 바라고 대한민국이 세계 5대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길 기원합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유튜브에 없는 당신의 궁금증, 오버씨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평생 무료입니다.